자, 이제 몇 개 안 되니까 자, 간단하게 확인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지금 일단 입력을 받기 위한 스캐너를 만들었죠. 객체 생성을 한 다음에 자, int int array 대괄호 열고 닫고 new int o. 자, 요게 바로 뭐여요? 요게 생성을 하고, 아니지, 선언을 하고 생성까지 한 거죠? 몇 칸? 5칸, 그죠? 5칸짜리 객체를 만들어낸 겁니다. 자, 만들어내면서 int max는 0이라고 했어요. 그럼 여기서 이제 또 하나의 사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칸의 객체를 만들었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5개. 자, 요렇게 배열이 만들어진 거죠. 그죠? 자, 요 놈은 int array라고 하는 객체예요. 맞습니까? 자, 요 객체를 누가 int array라고 하는 reference가 가리키고 있죠. 이렇게 가리키고 있는 거지. 이렇게 가리키고 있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또 하나를 좀 봐줘야 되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메모리의 영역이라는 게 있어요. 이 메모리의 영역을 자바에서는 크게 자, 두 개로 이렇게 활용을 하는데, 자, 이 reference 변수가 있는 곳, 요 있는 곳, 요곳을 뭐라고 하느냐? 스택이라고 합니다. 메모리가 있는 영역을 스택 영역이라고 해요. 메모리 공간 중에서. 자, 요거는 이제 움직이지 않고 그냥 메모리의 주소만 가지고 있는, 해당 주소만 가지고 있는 영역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얘는 얘에 대한 주소를 가지고 있는 거야. 지금 여기는 사용할 그러한 배열 객체가 되는 거죠. 그죠? 얘는 사용하게 될 거잖아. 이렇게 가용 영역을 뭐라고 하느냐? heap이라고 해요. 엉덩이 아니고 heap, HEAP. 메모리 영역 중에서 heap 영역이라고 얘기를 해요. 여기는 가용 영역, 여기는 주소 저장 영역. 그래서 참조 reference는, 참조 변수는 스택 영역에, 가용 영역은 사용할 공간은 heap 영역에 이렇게 각각 저장이 되어서 스택에 있는 이 reference는 누구만? 주소, 어디를 알려주는, 얘를 찾아갈 수 있게끔 해주는 주소만 얘가 저장하고 있다는 얘기야. 요 개념까지 같이 알고 있으면 조금 더 좋아요. 자, 아래쪽에 보니까 이제 뭘 돌리는 거야? 반복문 돌리죠. 그죠? 자, for i는 0부터 i가 5보다 작을 때까지라고 했어. 자, 배열이 몇 개?
배열의 크기 몇 개? 5개예요. 그죠? 5개를 돌려야 되니까 i를 0부터 5보다 작을 때까지 0, 1, 2, 3, 4 하면은 누구랑 딱 매칭이 돼? 인덱스 번호랑 정확하게 매칭이 되죠. 0부터 4까지 i를 하나씩 증가시키는데 int array에 역시 i라고 하는 뭐야? 인덱스 번호에다가 in.next int라고 했어요. 자, in은 누구였지? 입력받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키보드로 입력받는 것을 어떤 형태로? 정수 형태로 각각의 영역에다가 저장을 해라. 하다가 만약에 int array의 i가 즉 인덱스 번호가 max보다 크게 되면, 자, max는 현재 얼마예요? 0이죠. 그죠? 크면은 max에다가 int array i를 대입을 해라. 즉 int array i니까는 0번지일 거 아니야, 그지? 이 0번지의 값이 어디에 대입이 되겠지. 그러면 첫 번째 내가 숫자를 입력을 해요. 자, 여기서 1을 입력을 했는데 1을 입력을 하게 되면은 현재 max는 0이고 int index 0은 1이죠. 1이 크지? 그러니까 max에 뭐가 대입돼? Max에는 먼저 1이 대입될 거란 말이야. 맞아요. 그 다음에 i 값을 하나 증가시켰어. 그러면 인덱스 몇 번? 2번이 되겠죠. 그죠? 지금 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했잖아. 다섯 개. 순서대로 여기에는 얼마가? 1이 들어가겠죠. 여기는 39가 들어가겠죠. 여기는 78이 들어가겠죠. 여기는 100이 들어가겠지. 그 다음에 99가 들어가겠죠. 각각 i0, i1, i2, i3, i4 인덱스 번호가 똑같죠? 지금 0에서 1이 들어갔고 그 다음에 인덱스 번호 1번, 즉 두 번째 칸에 있는 39가 쏙 들어간단 말이야. 39가 들어가서 max는 현재 얼마야? 1이죠. 그 다음 2는 인덱스 2는 인덱스 1은 39가 됐지. 얘가 더 크지. 그러니까 이 값이 어디에? Max에 대입이 되니까 max는 뭘로 바뀌어? 39로 바뀐단 말이에요. 다시 i를 가지고 판단을 하는데 이번에 얼마? 78이 입력됐어. 여기만 보면 되죠, 이제. 자, 78하고 39하고 누가 더 커? 78이 더 크죠? 그러니까 여기에 또 뭐가 대입돼? 78이 대입이 돼요. 그 다음에 i3. 다시 i3으로 가보니까 이제 얼마? 100이죠? 100하고 78하고 누가 더 커? 100이 더 크죠? 그러니까 참이 되지, 얘가. 따라서 얼마 대입돼? 100이 되겠죠? 그 다음 인덱스 4번 마지막입니다. 99가 들어갔어요. 자, 99하고 max하고 비교를 해. 그러면 99는 100보다 크다. 참 거짓? 거짓되죠? 대입돼, 안 돼? 안 되죠, 여기서. 그죠? 대입이 안 되니까 뭐가 유지가 돼? 100이 그냥 유지가 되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돼? 끝났죠, 이제? 끝나니까 출력을 한다. 입력된 수 중에서 가장 큰 수는 max, 즉 100이 되더라.
배열에다가 연속적으로 데이터를 싹 저장을 한 다음에 누가? 내가 저장을 한 다음에 저장한 값과 그 다음에 max 값을 비교를 시켜서 클 때마다 max에 계속 저장하는 거예요. 알고리즘 이해가 돼요? 만약에 최소값 구하고 싶다. 최소값 구하고 싶다면 반대로 가면 되죠. 그죠? 맞죠? 그런 식으로 계산이 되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또 입력을 받아요. 여기서 입력 객체, 스캐너 객체 만들어 놓고 스캐너 객체의 이름은 in입니다. 자, int array 해가지고 new int 5 몇 칸? 5칸 만들었어요. 자, 더블 형태의 sum은 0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실질적으로 여기는 0.0이 저장이 되겠죠. 그죠? 실수로 바뀌어서 저장되니까 맞아요. 자, for int i는 0부터 int array.length라고 되어 있어. 자, int array는 객체였습니다. 그죠? 객체 변수 맞아요. 자, array.length니까 여기 얼마 숫자? 5가 되는 거죠? 왜 5라고 안 쓰고 int array.length로 썼느냐? 만약에 내가 배열을 50으로 바꿨어. 그럼 얘도 50으로 바꿔야 될 거 아니야. 그쵸? 그게 귀찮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예 네가 해당 배열의 크기를 구해라. 그럼 한 번만 고치면 되잖아요. 재사용이 용이하다. 그쵸? 네, 그래서 요걸 씁니다. 자, i 플러스 플러스 시키면서 자, 입력 받은 거를 어디에다가 i라고 하는 인덱스 번에다 각각 대입을 시키겠죠? 각각 몇 번을? 5번을. 그리고 다시 반복을 합니다. I는 0부터 마찬가지로 int array.length니까 5가 되겠죠? 요렇게 되면서 어떻게 해라? int array에 있는 인덱스 값을 sum을 시켜라. 누적 합계가 되는 거죠. 5개 값이 계속해서 누적되죠? 누적되고 다 되면 이제 뭐 해주는 거야? 출력을 해주는데 출력을 할 때 그냥 하는 게 아니라 평균을 구해서, 즉 sum 값을 뭘로 나누면 돼요? int array.length 하면 여기 개수가 되죠. 또 5가 되는 거지. 5개 받았고 5칸이었으니까 모든 숫자를 더한 다음에 5개로 나누면 평균 될 거 아니야. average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은 평균을 구한다. 당연히 더블 형태이기 때문에 소수점까지 나오게 될 것이다. 됐습니까? 자, 세 번째 봅시다. 자, 2차원 배열이네요. 이번에는 new라는 객체를 이용해서 직접 생성한 게 아니죠. 직접 생성 안 하고 어떻게 했어? 바로 2차원 배열 선언함과 동시에 뭘 해준 거야? 초기화 시켜버렸죠? 이렇게 한다 해도 어차피 뭐는 생겨? 어차피 객체는 생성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쵸? 단지 생략이 됐을 뿐이다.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몇 곱하기 몇의 행렬이에요? 몇 곱하기 몇의 배열이야?
그렇죠. 중괄호 안에 있는 거 세보니까 1개, 2개, 3개죠. 그 다음에 각각 가장 작은 중괄호 안에 몇 개? 4개 들어가 있지. 3 곱하기 4 형태이다. 즉 이건 뭔 얘기냐면 1차원 배열이 1차원 배열 몇 개짜리? 4칸짜리 1차원 배열이 3개 있단 얘기예요. 쉽게 말하면. 그죠? 1차원 배열 4칸짜리가 하나, 둘, 3개 있는 거나 마찬가지다. 자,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면 값들이 쭉 들어갔을 거예요. Double sum이 들어갔고요. 2차원 배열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중첩문을, 이중 중첩문을 써야 돼. 반복을. 1차원일 때는 그냥 for문 하나만 쓰면 됐지만 2차원 배열은요, for문이 두 개 필요해요. 그러면 3차원 배열 있을까 없을까? 3차원 배열 있어요. 3차원 배열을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3차원 배열은 대괄호가 몇 개? 3개가 필요해요. 요렇게. 그럼 요게 이제 뭐가 되냐면 3차원이니까 어떤 형태야? 지금 이게 3차원이죠? 공간. 그죠? 공간. 자, 얘는 뭐야? 면이지. 2차원이야. 면이지 2차원이야. 그럼 2차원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게 3차원이 돼요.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첫 번째 나오는 게 뭐냐면 바로 면이 돼요. 얘가. 면. 그 다음 두 번째는 뭐야? 행. 세 번째 열. 즉 1차원 배열이 이렇게 해볼게요. 여기 2, 3, 4 이렇게 했어. 1차원 배열 몇 칸짜리가? 4칸짜리 1차원 배열이 몇 개 모여있다? 몇 개 모여있다? 3개 모여있다. 그럼 2차원 배열이죠. 이러한 2차원 배열이 몇 개 모여있다? 2개 모여있다. 그림으로 그려보면 이렇게 돼요. 3 곱하기 4니까 자, 요게 3이고 요게 4죠. 그죠? 요게 뒤에 하나 더 있는 거야. 뒤쪽에. 이걸 이제 늘려놓으면 이렇게 돼요. 평면으로 늘려놓으면 이렇게 돼요. 이게 0면이 되는 거야. 얘가 1면이 되는 거야. 맨 앞에 있는. 그 다음에 3행이죠. 3행이지. 그 다음 4열이지. 4열이지. 그러면 얘는 참조 변수가 몇 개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3번 거쳐가는 거야. 3번. 이해됐습니까? 즉 어떤 놈이 지금 여기서 뭐 지금 2차원인데 내가 만약에 얘를 뭐 IARR 이렇게 했어요. 요게 변수야. 그러면 IARR이라고 하는 참조 변수가 먼저 누굴 가리켜? 요 놈들을 가리키겠죠. 요렇게 다시 요 안에서 또 어떻게 쪼개져요? 행 단위로 또 쪼개지겠죠.
4개로. 이렇게 쪼개지겠지? 얘도 쪼개지겠죠? 다시 얘네들은 뭘로? 열 단위로 또 쪼개지겠죠? 한 번, 두 번, 세 번 쪼개진다고. 요게 3차원 배열. 4차원 배열 있을까 없을까? 4차원 배열. 괄호 하나 더 추가하면 4차원이지 뭐. 근데 우리가 머릿속에 4차원이 정립이 돼요? 정립이 안 되죠? 안 씁니다. 안 써요. 일단 4차원의 개념 자체가 지금 잘 안 들어오잖아. 3차원은 우리가 보이는 공간이니까 이해가 되는데, 그러니까 구현이 되는데 4차원 같은 경우에는 일단 머릿속에 개념 자체가 안 잡힌단 말이야. 그쵸? 그래서 안 써요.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나와봐야 3차원이고 3차원을 쓰게 되면 당연히 for문을 몇 개 써야 돼? 3개 써야 돼요. 복잡해져요. 그래서 가장 많이 쓰는 게 뭐 1차원, 2차원. 굳이 여기다가 포함을 시키자 그러면 3차원까지는 씁니다. 어차피 3차원이라는 건 2차원 배열의 개수가 되니까. 자, 지금 보는 거는 몇 차원? 2차원. 그래서 for문에서 i는 0부터 i는 int array.length라고 되어 있어요. 요게 바로 뭘 따지는 거냐? 요게 바로 행수 따지는 거죠. 그쵸? 행 몇 개? 여긴 3이 되는 거지? 자, 0부터 3보다 작을 때까지 0, 1, 2를 가지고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그 안으로 들어가서 다시 for문으로 int j는 0부터 j가 int array i.length예요. 오, 이거 뭐야? 열개수 따지는 거죠? 바로 이 i는 누구니까? 위에 있는 놈이니까 영면에 대해서 열이 몇 개냐? 몇 개? 4개가 되겠죠. 3 곱하기 4라며. 3 곱하기 4라며. 그죠? 그래서 각각의 행마다 4칸씩 가지고 있는 어떤 형태? 고정형. 그죠? 고정형 배열, 즉 정방형 배열이란 말이에요. 자, 여기 안으로 들어온 다음에 얘들 어떻게 해요? int array ij라고 되어 있는데 요게 행, 요게 열 이렇게 되는 거예요. 행, 열. 뭐 해라? 누적 합계를 해라. 누적 합계한다는 얘기는 결국에 뭘 얘기하는 거야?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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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얘네들 4개랑 얘네들 4개를 다 어떻게 한다는 얘기야? 돌아다니면서 더한다는 얘기예요. 자, 어떻게 더하냐? 다시 한번 표를 그려보면 이렇게 됩니다. 90, 90, 110, 110, 그 다음 내려가야죠? 120, 110, 100, 110, 120, 140, 130, 150. 요게 3행 4열이잖아. 그지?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for문은 이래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옆으로 가면서 더해요.
옆으로 가면서 더해요. 그래서 i가 이거 0이죠. 0이죠. 0일 때 밑으로 내려가서 j가 요거예요. 0, 1, 2, 3. 맞아요. 얘네들을 옆으로 더해. 그럼 여기까지 가면은 요 중간 for문은 끝난 거야. 다시 어디로 가? 위로 올라가겠죠? 위로 올라가서 이번엔 1행에 대해서 다시 0, 1, 2, 3 더해줘요. 계속해서. 짝짝짝 더해. 여기까지 갔어. 끝났죠? 다시 위로 올라가서 이번엔 2행에 대해서 또 더해요. 즉 12개의 이 원소들을 홀라당 누적 합계한다. 더한다. 무지하게 간단한 겁니다, 이거. 코드 자체가. 그 다음에 다 끝나면 뭘 하자? 지난 3년간 매출 총액은 출력하고 sum 그래가지고 모두 더한 값, 모두 더한 값. 자, 얘는 더블 형태니까 더블로 나오겠죠. 그리고 연평균 매출은 평균이에요. 자, sum 나누기 int array.length라고 했어요. int array.length 얼마? 3이죠? 3이죠? 맞습니까? 3행으로 나누는 거예요. 오케이. 이런 식으로 우리가 표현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잘 읽어야 돼. 그래서 대입을 잘 해야 돼요. 이런 게 헷갈려. 우리가 배열을 지금 하고 있는데 배열만 알아서 되는 게 아니죠. 그죠? 전 시간에 배웠던 뭘 또 알아야 돼? 반복문을 알아야 돼요. 그죠? 반복문을 모르면 할 수가 없단 말이야. 거듭 얘기하지만 배열과 반복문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찰떡궁합이다. 그죠? 이렇게 봅니다. 자, 네 번째 이제 가변형 배열이에요. 우리가 이제 비정방형 배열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런 걸 이제 다른 말로는 가변형이라고도 얘기합니다. 형태가 움직일 수 있는 거, 변할 수 있는 거. 자, public class 해가지고 쭉 나옵니다. A는 0. 그 다음에 int array 지금 2차원이에요. new int 4. 그 다음에 뒤에 없어. 뒤에 없어. 지금 배열 생성하는데 뭐만 지정한 거예요? 행만 지정했죠? 그럼 여기서 생성되는 건 뭐가 생성되는 거야? 행의 개수만 생성이 되겠죠. 이렇게. 맞습니까? 그리고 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뭐야? 각각의 행에 대해서 뭘 쪼개는 거야? 열로 쪼개버리는 거예요. 객체를 따로 생성하죠? 자, int array 0. 첫 번째 0. new int 3이니까 몇 칸으로 나누자? 그렇죠. 세 칸으로 나누자. 자, int array 1. 두 번째죠.
New int 2 몇 칸으로 쪼개자? 두 칸으로 쪼개자. 자, int array 2 세 번째네. 몇 칸으로 쪼개자? 그치, 세 칸으로 쪼개자. 자, int array 3 마지막이네요. 몇 칸으로 쪼개자? 두 칸으로 쪼개자. 그래서 그림을 그리면 이런 형태가 돼요. 칸을 나누면 세 칸, 두 칸, 세 칸, 두 칸. 그리고 for문 돌립니다. int i는 0이 i는 int array.length. 어? int array.length 얼마? 4가 되죠? 그죠? 4가 되죠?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서 for int j는 0, j가 int array i라고 되어 있어요. i.length. 자, 여기에서의 i가 첫 번째에 대한 내용이죠. 그렇죠? 그러면서 여기에 어떻게 하느냐? 숫자를 어떻게 해줘요? 얘는 지금 0부터 시작을 해서 3까지 계속 증가하겠지, 그지? 증가하죠. 증가하는데 int array ij에다가 i 플러스 1 하래. I가 0부터 시작하겠죠. 플러스 1 하니까 실제로는 얼마부터? 1부터 시작하겠죠. 근데 곱하기 10이야. 그럼 얼마부터? 10부터 시작을 한다는 얘기야. 10부터 시작을 해서 더하기 j라고 되어 있어요. 더하기 j. 이 j라고 하는 건 일단 여기는 10에다가 j가 얼마부터? 0부터 시작하네. 그쵸? 맞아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10부터 딱 시작을 하겠지. 그리고 나서 아래에 보니까 다시 for문이 있어요. 그럼 얘는 이제 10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내려가면서 어떻게 돼? 번호를 매기겠죠? 맞습니까? 10, 그 다음에 0일 때, 0일 때 옆으로 가면서 매길 거 아니야. 10, 11, 10 이런 식으로 매기겠죠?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 가지고 i는 0, 그 다음에 int array.length i 플러스 플러스 하면서 j는 0과 int array i.length라고 또 돼 있어요. 그리고 요거 j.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 해주는 거야? 계산만 해주는 거예요. 연산만 해서 메모리에 저장을 한 다음에 그 밑에 거는 그 내용들을 다시 어떻게 돼? 동일하게 해당 위치에 출력을 해주는 부분이죠. ij를. 그죠? 출력하고 한 칸 띄고 출력하고 한 칸 띄고잖아. 프린트잖아. 그래서 하나가 다 끝나면 어떻게 해라? 엔터 쳐라. 따라서 10, 11, 12 됐죠? 그죠? i값, j값. 그 다음에 엔터. 그리고 20, 21, 엔터. 30, 31, 32, 엔터. 40, 41, 엔터. 이렇게 된단 말이야. 요 내용이. 그러니까 그냥 쉽게 배열을 만들어내고 그 배열에 접근하는 방법론에 대해서 본 겁니다. 그 for문이 그냥 두 개 들어간 거예요. 하나는 연산을 하는 과정, 하나는 그 연산 결과를 이제 출력하는 과정. 또 쪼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출력을 할 때도 하나씩 찾아다니면서 해야 되니까.
자, 다음. 자, 여기 보시면은요. public class return array. 그러면 파일의 이름은 뭐예요? 파일의 이름은 return array.java가 되겠죠. 그리고 나서 public이 나와 있는데 갑자기 static이 나와 있어. 갑자기 static 나왔어요. 이러면 의심해 봐야 되는 게, 이러면 의심해, 얘는 뭐냐면 method예요. 요거는 method. 그 밑에 보면 뭐가 나와 있어? public static void main. Main method가 여기 있네. 그쵸? Main method가 여기 있죠. 자, 여기에서 보니까 int array 배열 만들어내죠. 여기서 배열 선언했죠. 그죠? 선언을 한 다음에 그 밑에 보니까 int array에 대입을 하는데 뭘 대입해? make array. 어라? 대괄호가 아니라 그냥 괄호예요. 그냥 괄호죠? 요게 뭐냐면 method 호출입니다. 요게 그냥 괄호가 있으면 method 호출이기 때문에 해당 method를 찾아가서 실행 결과를 가져오는 거예요. 그러면 요 상황에서 얘는 어디로 가느냐? 요로 올라가요. make array를 찾아가. 여기 있죠? 자, make array라는 놈을 보니까 무슨 형태? 배열 형태야. 자, int temp라는 reference를 만들고 몇 칸으로 하자? 네 칸으로 하자. 그 다음에 for문 돌려가지고 0부터 temp.length니까 4까지죠. 하나씩 증가시키면서 temp i는 i야. temp i는 i니까 temp 0에는 얼마가 들어가고 0이 들어가고 temp 1에는 얼마가 들어가고 1이 들어가고 temp 2에는 얼마가 들어가고 2가 들어가겠죠. temp 3에는 3이 들어가겠죠. 그죠? 이렇게 배열이 생성된 거예요. 여기서 4개가 요 네 값을 가지고 return 시켜요. 누구를? temp의 값을 return을 시켜. 어디에? make array라는 놈을 부른 곳으로. 그러면 요 순간에 어떻게 되느냐? 여기서 여기로 쇼 와지는 거야. 얘를 가지고 오는 거야. 여기로. 호출한 곳으로. 그럼 결국에 이건 무슨 얘기냐? int array는 요거예요. 0, 1, 2, 3 요거하고 똑같아요. 요거 쓰는 거 대신에 make array라는 걸 따로 만들어가지고 관리를 한 거야. method 관리를. 클래스죠? 이것도 이제 method 클래스를 따로 관리를 이렇게 했습니다. 됐지요? 그러면 얘가 먼저 실행이 되느냐, 얘가 먼저 실행이 되느냐? 항상 main method가 먼저 실행돼요. 얘가 먼저 실행돼서 부르면 그제서야 올라가는 거야. 근데 읽는 거는 언제 읽느냐? 위에서부터 읽어요.
위에서부터. 그러니까 make array가 있다는 걸 얘가 알아야지만, 있어야지 부를 거 아니야. 없는 사람을 불러봐야 걔가 와요? 없는 사람 부르면 안 온단 말이야. 그죠? 있는 사람인 걸 확인하고 불러야 되겠지. 요게 바로 있다는 걸 확인하는 과정. 요거는 있으니까 부르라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위에다가 method를 만들어 준 거야. 자, 그러면 이렇게 0, 1, 2, 3이라는 배열이 만들어졌고요. 갖고 왔고 for문 돌려가지고 int array.length니까 얼마? 똑같이 4가 되겠죠? 자, 출력해라. 어떻게? 배열 그대로 출력해라. 엔터 치면 출력하는 거니까 0 출력하고 엔터, 1 출력하고 엔터, 2 출력하고 엔터, 3 출력하고 엔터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렇게 되는 거죠. 잘 됐죠? 이 부분도? 자, 또 봅시다. 자, double sum 해가지고 0.0이에요. Double sum 0.0. For int i는 0. I가 argument.length라고 되어 있습니다. 배열도 없어. 이 argument.length라고 하는 거는 여기 매개 변수 부분에 들어간 문자열 배열을 얘기해요. 여기에 입력한 개수만큼 반복을 시키는데 double.parseDouble args i라고 되어 있죠. 즉 여기 argument에 들어가는 배열의 개수만큼을 어떻게 해라? 누적 합계시켜라. 어떤 형태로? 더블 형태로. 그러면 됐으면 출력을 하는 거야. 다 됐으면 합계 출력하고 평균 출력해 줍니다. 그래서 콘솔 창에다가 자바 요거는 실행시키는 거죠. Main parameter라고 하는 게 바로 뭐야? 파일의 이름이 되죠. 그리고 한 칸 띄고 나서 실수값, 정수 또는 실수값을 내가 원하는 만큼 쫙쫙쫙 입력을 하면은 자동으로 엔터 치는 순간 합계하고 평균을 구하게 돼요. 요 과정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콘솔 창이라고 하는 거는 윈도우 키를 누른 다음에 찾기에서 CMD 누르면 되죠. 아니면 보조 프로그램에 가보면 시작 모든 프로그램 보조 프로그램 가면 거기에도 관리자 창이 있어요. 콘솔 창이 command 창, 그 안에서 실행을 해 보시면 실행이 잘 될 겁니다. 이클립스에서는 실행 버튼 옆에 보면은 버튼이 있고요. 역삼각형. 그랬을 때 실행 구성이라는 거 있어요. 실행 구성을 눌러보면 인수라는 부분이 있죠. 요 인수에 프로그램 인수에다가 숫자 넣고 띄어쓰기, 숫자 넣고 띄어쓰기, 숫자 넣고 띄어쓰기 한 다음에 실행하면 돼요. 그러면 이클립스로 나와. 자, 이런 식으로 argument, 즉 main string 배열을 이용한 파라미터 배열도 사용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예요.